안녕하세요. 착한 생선의 착한 아빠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팔 일 오늘은 제주도 한림 위판장에 어떤 물고기들이 있는지 함께 가보실까요? 아참, 그 전에 태풍 찬홈이 일본 쪽으로 옴에 따라서 제주도 주변에도 이렇게 사 미터 넘는 파도가 일어서 위판 물량이 그렇게 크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저인망들 들어왔고요. 어, 금태 시작해서 그리고 갯장어 안하고, 그리고 옥돔, 그리고 나막스, 한치류, 그리고 장태, 참새우, 달고기, 딱새우 생물 조금 보였고요. 아구, 어, 오즈모쓰리 아직 작동이 손에 익지 않나 봐요. 그래서 잘못 눌렀습니다. 며느리돔, 금태, 그리고 말쥐치 보입니다. 제주도에서는 객줄이라고 하죠. 그리고 참돔, 뱅꼬돔, 그리고 달고기 보이네요. 학명으로는 제우스 파베르, 일본어로는 마토다이, 성베드로 고기, 태양의 고기라고 불리우는데요. 성경에도 나와요. 성 베드로가 뱃속에 있는 동전을 꺼내려고 누르다가 생긴 베드로의 손가락 자국이라고요. 보통 예전에는 초밥집에서 많이 사용했고 요즘에는 생선가스 어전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쪽으로 점프. 자, 아구, 갯장어 안하고 오늘 달고기 진짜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넓적하게 생기고 옆에 동전 무늬가 있습니다. 꽃, 꼬질맹이, 부채새우, 은대구, 금태. 오늘 저희 망에서는 이 정도 어, 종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와 같이 선동 딱새우, 그리고 꼬막, 저 꽃게, 뭐 늘보 이런 식으로 냉동 나왔습니다. 오늘 나갔던 연승배들이 많이 들어와서 갈치도 많이 사고 그리고 채낚기 갈치도 좀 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